볼게. 13번. 성우랑 민지. 전체 집합의 부분 집합이고 얘가 A랑 B랑 C의 합집합이 30. 그리고 A랑 B의 교집합이 4. 그리고 C에서 A를 뺀 게 8. 그 다음에 A에서 B를 뺀 게 3. 그러면 이게 어떻게 생길 수밖에 없냐면 전체 집합이 이렇게 있으면요. 식으로 푸는 것보다 그림이 날 것 같은데? A랑 B랑 C랑의 관계가 다 교집합들이 있어야 되는 상황인 거지. 이거 말고는, 이거 말고 될 수 있냐? 두 경우 나눠봐야 되나? 이거 말고 보려면 C, A, B 이렇게 생길 수 있나? 또? 그러면 만약 문제에서 A, B에서 A를 뺀 부분, B에서 A를 뺀 부분과 C의 여집합과의 교집합? 이 그림도 지금 되는 거 아니야? 맞아요? 둘 다 한번 볼게요, 둘 다. 볼게. A, B, C의 합집합 일단 30이어야 돼. 원소는 다 더했을 때 30 나와야 되고 A랑 B의 교집합. 이거죠? 여기 지금 4 있어야 돼, 4. 맞아? 그 다음에 또 C에서 A를 뺀 부분. C에서 A를 뺀 부분. 여기죠? 여기 지금 8 있어야 돼, 8. 맞아요? 여기까지? 그 다음에 또 A에서 B를 뺀 부분. 여기네? 여기 지금 3 있어야 되는 상황이네. 그치? 그리고 다 더한 합집합은 30 나와야 되고. 그럼 내가 여기 알 수 있지? 여기. 왜냐면 다 더했을 때 30 나와야 되잖아. 중복한 거 없이 다 더했을 때. 얘가 지금 얼마냐면 15니까 여기 15 있어야 되는 상황이네요. 됐어? 그 다음 문제에서는 A여, 교, B여, B교, C여지. 얘를 그냥 쉽게 말하면 B에서 일단 A 뺀 다음에 C의 여집합과의 교집합 구하는 거 맞아요? 아니, 그러니까 이런 말이지인가? 쉽게 얘기하면 내가 결합법칙 만들어서 상관없죠? B 빼기 A, 교 C 여는 빼기 C. 이거의 원소의 개수 물어보는 건 거 알겠어? 집합의 연산으로 바꾸면? 그래서 B에서 A를 뺀 부분이면 여기 핑크색 여기까지 포함. B에서 A를 뺀 부분이면 이거거든요? 이거? 근데 여기서 C마저도 빼라고 했잖아. C랑 관련된 거마저도. 그럼 결론적으로는 뭐냐면 여기 부분인 거야, 여기 부분. 여기 부분은 15지, 15.
이해됐어? 그 다음 얘로 한번 가능한지 볼게. 얘로 보면 일단 전체가 30 나와야 되고 A랑 B의 교집합. 여기 4네, 여기 4. 그죠? 그 다음에 C에서 A를 뺀 부분. 여기 8 나와야 되는 거네. 아, 뭐래? 여기지? 여기 8. 그죠? 그 다음에 A에서 B를 빼면 A에서 B를 뺀 부분. 여기 3이죠? 이걸로 쓸까? 여기 3. 그러면 지금 전체는 30이어야 되니까 이거 지금 10, 이거 얼마야? 7 더하기 8. 여기 15 나와야 되는 상황인가? 그럼 B에서 A를 뺀 거. B에서 A를 뺀 게 15죠? 15? 여기서 C까지 빼래. C 없으니까 그냥 15지. 어떻게 생겼던 간에 15가 나오긴 하겠네. 이게 어떻게 생겼든 간에 15가 나오긴 하겠네요. 이렇게 생길 수도 있고 이렇게 생길 수도 있고. 일단 교집합 이 조건만 가지고는 이렇게 생길 수도 있는 상황 아닌가? 이렇게 생길 수도 있죠. 답은 똑같이 나오니까. 혹시 몰라. 어떻게 나올지 몰라. 딱 구분지어서 얘기해 주는 게 아니면. 알겠죠? 그 다음에 17번. 17번은 전체 집합의 공집합이 아니면서 부분 집합이어야 된대. 전체 집합이 10이고요. B에서 C를 뺀 거의 원소랑 C에서 A를 뺀 거의 원소가 3이고요. A는 C의 부분 집합이고 C는 B의 부분 집합이래. 그러면 이건 무조건 이렇게 그릴 수밖에 없겠네. 이게 전체면 지금 내가 이거의 부분 집합이라는 말이 같을 수도 있지만 일단 극단적으로 그리면 B 안에 C 있어야 되고 C 안에 A 있어야 되는 상황 아니에요? 그래야지 부분 집합이라고 말할 수 있잖아. 온전히 다 포함되고 있어야지만. 맞아요? 그 다음에 뭘 쓸 수 있냐면 B에서 C를 뺀 거. B에서 C를 뺀 거라는 거는 B만의 것 얘기하는 거야. C랑 관련된 건 다 빼버릴 때. 그때 여기 부분이지? 이게 3이라는 것까지도 이해됐어? 3개? 원소의 개수로 쓸게 일단. 헷갈리니까. 맞아요? 그 다음에 C에서 A를 뺀 거. C에서 A를 뺀 거 C만 여기. 여기가 지금 여기 3. 맞냐? 그 다음에 A. 자, A는 얘가 관건이네, 이제. C의 원소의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하는 거니까. A를 보면 최대, 일단 얘기하면 최대 몇 개일 수 있어, 원소가? C의 부분집합이면서, 그지? C의 부분집합이면서 A가 지금 C의 부분집합이면서 원소 개수 가질 수 있는 것 중에 가장 최대.
아, 그럼 자, 이렇게 얘기해볼까? 지금 이거 3 더하기 3 하면 6이지. 그치? 6이지. 전체 몇 개래?
10개,
10개지. 전체 10개죠? 그치? 전체 10개지. 그러면 이렇게 얘기하는 게 편했나? 생각을 하면 전체가 10개면 얘가 전체인 게 가장 최대인 거 아니야? 내 말 무슨 말인지 하나? A 원소가 몇 개여야 최대일까?
4개,
4개가 최대지. 왠지 모르겠어, 민지야? 얘가 전체일 때 얘네 빼고 A가 진짜 온전히 4개 있을 때, 그러니까 B가 전체가 되는 거지. 그때 A가 가장 최대일 거 아니야. 어차피 얘네랑 겹치는 건 못 갖고. 이해하나요? 이해? 그 다음에 최소는 몇 개일까? 일단 0개 돼, 안 돼? 안 되지. 왜 안 돼? 공집합이 아니라고 했으니까 지금. 그치? 공집합이 아니라고 했으니까 최소 몇 개는 있어야 돼. 한 개는 있어야지. 성호야, 무슨 말인지 알아? 최대 4개일 수 있죠? 얘네 빼고 나머지 원소가 싹 다 A 거면 최대잖아. 이해가요? 전체에서. 그 다음에 최소는 일단 0개는 안 되잖아. 공집합 안 된다고 했으니까 최소 한 개는 있어야지. 무슨 말인지 알겠어? 그러면 지금 C의 원소. 그럼 C는 A 원소는 이미 C 거야? 부분집합이니까. C의 최대 몇 개예요? C는 최대
7개,
7개. 최소는
4개,
4개. 그래서 둘이 더해서 11개라고 쓰면 돼. 무슨 말인지 알겠어? 괜찮아? 이해됐어 진짜? 이거 좀 집합은 생각을 많이 하면서 풀어야 돼가지고. 그 다음에 19번. 전체 집합 있고 집합 A가 1, 2, 3이고 집합 B는 A의 원소들, 다른 것들끼리, 그지? 다른 거라고 했으니까 1 더하기 1은 안 돼요. 다른 것들끼리 더한 게 B의 원소래. 그럼 뭐 나올 수 있어? 뭐 나올 수 있어? A랑 B의 원소들, A에 있는 원소들끼리 더한 게 B의 원소인데 똑같은 것끼리는 더할 수 없대요. 뭐 나올 수 있어? 3? 4? 5밖에 안 되네. 이게 B의 원소인 것까지도 구했어? 문제에서 뭐라고 했냐면 A랑 X의 교집합이랑 B랑 X의 교집합이 같은데 이거를 만족시키는 전체 집합 중에서 X 중에 모든 원소의 합이 가장 큰 집합 X. 그죠? 그럼 잘 봐. 자, A교 X랑 지금 B교 X랑 같아야 돼. 자, A 원소 뭐 있냐면요. 1, 2, 3 있다. 1, 2, 3. 이거랑 집합 X 뭔지 몰라? 이거랑 집합 B는 뭐 있냐면 3, 4, 5 있다. 이거랑 집합 X랑 같아야 되는 상황이야, 지금. 맞아? 자, 여기서 전체 집합은 뭐냐면 전체 집합은 1, 2, 3, 4, 5, 6, 7, 8이죠? 전체는 1, 2, 3, 4, 5, 6, 7, 8이야. 둘의 교집합이 같대. 둘의 교집합이. 둘의 교집합이 같다고 했잖아. 그럼 여기서 뭐는 일단 x가 가장 커야 돼, 더했을 때. 많을수록 좋다고. 집합 x는 일단 여기서 반드시 뭘 갖고 있어야 돼? 3. 많을수록 좋다고 했잖아. 집합 x가 3 갖고 있으면 얘랑의 교집합에 3 무조건 들어가지. 얘랑 교집합에도 3 무조건 들어가지. 그럼 둘의 교집합 일단 같다는 것도 성립해야 되니까. 성우 이해돼? 뭐는 들어가면 안 되겠니? 1, 2, 4, 5는 안 되지. 집합 X 안에. 왜? 집합 X가 만약에 1, 2, 3이야. 그럼 교집합이 1, 2, 3이겠지. 근데 얘한테 교집합은 3밖에 없을 텐데? A에도 없고 A에만 있거나 B에만 있는 거는 X가 갖고 있어봤자 얘네가 교집합이 돼도 같아질 수가 없다는 거야. 이 같다는 것도 성립해야 되니까 지금. 얘가 집합 X가 1, 2를 갖고 있어. 그래서 얘가 만약에 1, 2, 3이야. 그래도 3, 4, 5랑 1, 2, 3과의 교집합은 3밖에 안 될 텐데? 같다는 게 성립을 안 하잖아. 또는 집합 X가 만약에 3, 4야, 3, 4. 얘가 3, 4면 그래봤자 얘 교집합 3밖에 안 되는데? 내 말 무슨 말인지 이해돼? A만 할 거랑 B만 할 걸로는 안 돼요. 성우 이해하니? 어. 1, 2, 4, 5는 지워. 나머지 6, 7, 8은 관계없지. 교집합은 3만 있어도 같아지는 거고 집합 X 중에서 더해서 가장 최대려면 많을수록 좋잖아. 6, 7, 8 다 어떻게 하면 되겠어? 다 넣어버려. 집합 X가 이때 이 원소들의 합이 가장 최대일 거라고. 이것도 만족시키고. 이해 안 되는 거 있어요? 성우 이해 안 되는 거 있어? 없어? 민지도 없고? 됐어요. 넘어가도 돼요? 그 다음에 20번. 이런 것도 생각을 좀 해야 되는데, 자, 봐봐. B랑 C의 교집합이 가장 최대일 때가 어떨 때일까? 36일 때, 그렇지. 집합 하나가 통째로 다 교집합일 때. 지금 얘네가 공통된 거 찔끔찔끔만 쓴 거 말고 최대려면 집합 하나의 원소가 통째로 다 교집합이어버리면 원소가 가장 많을 거라고. 이해돼요? 다시 말하면 지금 C 안에 B 있어야 돼.
그지? 그러면서 A교, B교, C도 가장 최대려면 원소가 얼마일 때예요? 33. A, B, C 찔끔찔끔 같아지는 거 말고 집합 A 통째로가 싹 다 교집합이면 되지. 일단 B랑 C는 A보다 원소 개수가 많으니까 안에 들어갈 수는 없잖아요. 이거 이해돼, 성우야? 어. 그럼 지금 집합 A는 여기 이렇게 있을 때 이때가 지금 B교 C가 최대고요. A교, B교, C가 최대인 원소를 가질 때라고. 집합이 그냥 통째로 다 교집합일 때. 원소들 찔끔찔끔 떼내는 거 말고. 이해됐어? 그럼 이때 A 빼기 B. 이게 지금 33이고 36이잖아. 이거 33. 여기 몇 개 있어야겠니? 3개. 여기는
한 개,
한 개 개밖에 못 남죠? 그럼 A에서 B를 빼면, A에서 B만의 걸 다 빼버리면 뭐 나와요?
0,
0. A가 지금 B에 포함돼 있어야지 이 조건을 만족하는데 B 거 빼버리면 A 것도 안 남죠. 그죠? 그 다음 B에서 C 빼버리면요?
0,
0. 왜? C의 부분집합인데? C 빼버리면 남는 게 뭐 있어? C에서 A 빼면요?
4,
4. 그죠? C에서 A 빼면 여기 부분. 그래서 답은 4. 쉽지? 생각으로 풀어야 돼서 집합은 어려워봤자 생각이야. 알겠지? 그 다음에 21번. 자, 전체 집합이 10 이하의 자연수인데요. 부분 집합 A에 대해서 A가, small a가, small a가 A의 원소면 2분의 A는 A의 원소가 될 수 없다가 참이래요. 전체 집합은 10 이하의 자연수야. 지금 내가 이 small a라고 쓴 이 모든 원소들이 전체 집합을 넘을 수는 없어. 그지? 1부터 10까지 외에 나올 수는 없어요. 그러면서 집합 A의 모든 원소들의 합의 최대일 때. 합의 최대일 때. 자, 그럼 집합 A에 있는 애들이 1부터 10까지인 자연수 중에서 큰 애가 들어갈수록 좋잖아. 그치? 일단 A가 얘의 원소려면 가장 큰 거는 뭐가 있겠어? 10. 자, 1, 2, 3, 4, 5, 6, 7, 8, 9, 10일 때 얘기하는 거야. 일단 10이 A에 있으면 얼마나 좋아, 그지? 자, 10이 만약에 A의 원소라면 2분의 10은 A의 원소가 아니래. 2분의 10 뭔데? 5. 10을 가지려면 5는 버려야 돼. 이해가? 그러면서 가장 최대로 우리가 만들어야 돼. 9부터 넣는 게 좋겠지? 그 다음에 성우 이해하고 있죠? 그 다음에 9 넣어도 되죠? 9. 9를 넣게 되면은 2분의 9는 여기 없잖아, 자연수에. 그럼 얘는 괜찮아. 버릴 거 없어. 포기할 거 없어. 그 다음 내가 8도 그럼 넣을 수 있겠네? 그럼 8을 넣으면 뭘 버려야 돼? 뭘 포기해? 4를 포기해야겠네. 둘 다 가질 순 없으니까. 2분의 A는 못 갖는다고 했으니까. 그 다음에 7. 그럼 7을 가지면 뭘 포기해야 돼? 상관없죠? 괜찮아. 얘는 괜찮대. 그지? 그 다음에 6. 6을 가지면 뭘 포기해야 돼? 3을 포기해야 돼. 그 다음에 2. 2를 가지면 뭘 포기해야 돼? 1을 포기해야 되네. 이때 집합 A가 이 조건을 만족시키면서 가장 원소의 합이 최대일 때. 이것만 더하면 돼. 무슨 말인지 알겠어? 괜찮지? 괜찮죠? 응. 성우 괜찮은 거 맞아? 응. 자, 실수 X에 대해서 두 조건 P랑 Q가 있는데요. 다음 조건이 이렇게 생겼을 때 명제가 거짓일 때, 이 명제가 거짓이려면 P면 Q이다가 이 성립하는 게 안 된다는 거죠. 그죠? 아, 미안, 미안. 아, 그 말이 아니네. 밑에 써있어? <laughs> 밑에 이 명제가 거짓이래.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not P 또는 not Q이다. 이게 거짓이래. 이게 거짓. 그럼 내가 이 명제가 그러면 이게 참이면 이게 거짓이면 이거의 부정은 참이지. 이거의 부정은 뭔데요? 어떤 실수 X에 대해서 P이고 집합으로 표현 P이고 Q이다 이런 말이지. 다시 말하면 어떤 실수 하나라도 P랑 Q에 있으면 참이라는 거야. 이해돼? 이 명제가 거짓이면 이거의 부정은 참일 거 아니야 지금. 그러니까 얘가 공집합이면 안 된다고 쉽게 얘기하면. 어떤 실수는 하나만 있어도 되는 거지. 모든 애 부정이니까. 어떤 게 하나라도 있으면 얘는 참이 된다는 소리예요. 오케이? 성우 이해돼? 민지 이해됐어요? 이 명제가 거짓이니까 지금 내가 얘가 참이라는 걸 알아낸 거야. 그걸 만족하는 자연수 K의 개수를 찾으면 돼. 그럼 자, 이제 조건을 이제 풀어야지. 조건을 P 보자, P. 조건을 풀어봅시다. P는 어떻게 되어 있냐면요. X제곱 마이너스 2kx. 저 K제곱 마이너스 1 어떻게 하고 싶니? 합차로 쪼갤까, 합차로? 인수분해 딱 되잖아. K 마이너스 1, K 플러스 1. 얘가 0보다 작다. 이거지. 이거 아니야? 이거 맞죠? 곱해서 이거 되는 건 내가 인수분해 놔서 보일 거야. 더해서 마이너스 2k 되려면 어때야 돼? K 마이너스 1랑 K 플러스 1 쓴 다음에 마이너스 마이너스. 그럼 얘가 어떻게 생겨있냐면 x 마이너스 k 마이너스 1, x 마이너스 k 플러스 1이 0보다 작다. 이거네요. K가 자연수라고 했으니까 이거 범위 일단은 아볼이니까 사이값 나오죠? 범위 어떻게 돼? k 마이너스 1보다는 크고 x가 그죠? k 플러스 1보다는 작다. 이게 이 조건의 진리집합일 거 아니야. 이 부등식 이거. 내가 해 범위를 구한 거 이거 자체. 괜찮아? 여기까지? 어렵지 않지? 그 다음에 Q도 풀어야지. Q. Q는 저번에 민지랑 성우는 기억해야 되는데 절대값 한 개 나오면 선생님 쉽게 푸는 거 얘기해줬던 기억나? 얘기했는데? <laughs> 저번 주에? 절대값 한 개 나오면 어떤 수보다 작을 때 내 양쪽 값이라고 해서 사이값이라고 했어. 사이값. 사이값. 2차 부등식 아볼처럼 기억하라고 했잖아. 어떤 수보다 작으면 사이값. 성우 기억나? 기억 안 나면 니네 양수음수 나눠서 범위 나눠 써야 되고. 사이값이거든요. 그래서 이 범위 어떻게 되냐면 마이너스 5보다 크고 사이값이니까 x 마이너스 2분의 k가 그다음 5보다 작다 이렇게 사이라고 사이. 저 숫자의 사이. 얘 넘겨버리면 실제 값은 범위는 뭐가 될 거냐면 2분의 k 마이너스 5보다는 크고 x가 2분의 k 플러스 5보다 작다 이 범위라고. 지금 이 두 개의 범위에 교집합이 하나라도 있어야 돼. 하나라도. 내가 k가 자연수라는 것만 알고 다른 건 모르거든. 지금 얘가 어떻게 생겨있냐면 내가 수직선을 딱 그리면 이게 k-1, k 플러스라고 하자. 그러면은 지금 반드시 이렇게 생겨야 돼. 얘도. 2분의 k-5, 2분의 k 플러스 5. 다시 말해서 겹치는 교집합 여기 안에 원소가 적어도 한 개는 있어야 된다고. 또는 지금 일단 둘 중에 뭘 비교할 수 없잖아. 그치? K가 자연수인데 얼마인 값인지 모르니까. 또는 2분의 k-5 뭐가 작은지 모르니까 둘 다 써보는 거예요. K 플러스 5. 이 사이에 이렇게 k-1, k 플러스 5가 있고 얘네 교집합 여기 안에 원소가 있으면 된다고. 이해됐어요? 이 그림 또는 이 그림이어야지만 지금 이 명제를 지금 내가 쓴 이거의 부정이니까 이 명제가 참이 되는 그 자연수 K 개수인 거죠? 다시 말하면 이 명제를 부정으로 만드는, 거짓으로 만드는. 성우 이해 가니? 민지 다 이해됐어? 이거 푼 것까지 이해된다며 이거. P랑 Q의 교집합의 공집합이면 안 된다며. 그죠? 이렇게 여기 지금 이 부분에 원소가 있거나 이 부분에 원소가 있어야 되는 상황인 거야? 그럼 이 부분은 내가 이렇게 비교해야지. 이 부분은 2분의 k-5랑 k 플러스 1이랑 비교했을 때 k 플러스 1이 더 커야 돼. 같으면 될까 안 될까? 안 돼요. 같아버리면 원소가 존재할 수 있는 공간이 없잖아. 그치? 그럼 자, 이거 먼저 풀어보면 넘기면 마이너스 6, 넘기면 2분의 k. 범위는 마이너스 12보다 k가 더 크다. 이렇게 나오네요. 어차피 k는 자연수라서 이거 범위 버려도 되겠네. 딱 이 모습밖에 안 되나 보네. 그 다음 얘 한번 비교해볼게. 얘는 k-1, 2분의 k 플러스 5. 얘 등호 넣어야 돼, 안 넣어야 돼? 안 되죠? 그럼 이대로 옆에 넘기면 2분의 k. 6. k는 12 미만. 여기 범위에서 내가 이제 얻을 수 있는 게 있잖아. K는 자연수니까 0보다는 커야 되고 12 미만이어야지만 교집합에서 공집합이 하나도 안 나올 수 있구나. 이렇게. 이거 몇 개예요? 자연수 K? 11개. 어차피 X는 모든 실수라서 그냥 이 숫자가 같지만 않으면 돼. 실수라는 건 수직선에 얼마나 많겠어. 유리수, 무리수만 해도 내가 절대 평생 못 세잖아요. 민지 이해돼? K가 지금 만약에 11이어봐. 아니. K가 만약에 6이어봐, 6. 그럼 얘는 5지. 얘는 8이죠. 5랑 8 사이 있는 실수는 우리가 죽을 때까지도 못 세. 그치? 이 두 개 숫자가 같지만 않으면 되는 상황인 거야, 지금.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이해돼요? 지금 얘가 만약에 12가 돼버리면 얘 11이지. 얘도 11이죠. 이렇게 돼버리면은 이 사이에 똑같은 숫자 사이에 존재할 수가 없잖아. 그래서 12는 지금 빼는 이런 상황인 거야, 지금. 이해됐어요? 지금 이거 지금 문제 푼 거 딱 다 이해가? 됐어? 이런 문제 충분히 나올 수 있어, 진짜. 특히 학교 시험 어렵게 꾸면 이거 충분히 낼 수 있을 것 같은데? 알겠어? 자, 이번에 23번. 23번 집합 A는 집합 A의 원소는 2분의 n이라고 바 앞에 있는 게 원소죠? 그러면서 n은 자연수만 되고 이때 n이 될 수 있는 건 1분의 50까지 다 된대. 그렇구나. 그 다음에 m은 자연수죠. m도 자연수고요. 1 이상 50 이하래. 그리고 나한테 A랑 B의 합집합의 원소의 개수를 물어봤거든. 봐봐봐. 그러면 지금 2분의 N의 범위도 구해볼까? 그럼 집합 2분의 n은 2분의 1 이상 2분의 50 이하면서 이 n에 들어갈 수 있는 게 자연수니까 1부터 50까지 다 들어갈 수 있죠. 성우 맞아? 그 다음 얘도 보면 3으로 나누면 3분의 1 이상 3분의 m이 3분의 50 이하. 이 범위에 있어야 되면서 m은 자연수들은 다 들어갈 수 있지? 여기까지 됐어? 그럼 일단은 n에 들어갈 수 있는 게 일단 총 몇 개야?
50개. 왜 2분의 1, 2분의 2, 2분의 3, 2분의 4, 2분의 50까지, 그지? M에 들어갈 수 있는 건요? 50개 다 되잖아. 합집합의 개수는 A랑 B 원소 더한 다음에 겹치는 건 빼줘야지. 여기서 겹치는 게 있지. 2분의 2랑 3분의 3부터 겹치잖아, 이제. 그쵸? 2분의 2랑 3분의 3부터 이제 겹치지? 1이잖아. 또 2분의 4랑 3분의 6이 겹치잖아. 내 말 무슨 말인지 이해돼요? 지금 얘가 될 수 있는 건, 그럼 얘가 지금, 그럼 내가 이게 2분의 50면 25지. 근데 여기서 25 나올 수 있어, 없어? 없죠. 그럼 얘를 기준으로 자연수 나오는 것만 빼면 되겠네. 그것만 내가 두 번씩 더했을 거니까. 이해됐어요? 그럼 여기 지금 자연수 나오는 거 M이 얼마일 때까지 가능해? 48일 때까지, 그지? 16까지. 그럼 내가 지금 1부터 16까지는 지금 여기서도 세고 여기서도 센 거네, 요거 안에. 이것만 빼주면 되겠죠? 성우 이해가? 그럼 1부터 16까지 몇 개예요? 16개. 이건 빼줘야 돼. 왜 16개는 두 번씩 셌으니까. 100은 더, 100 빼기 16, 이게 끝이야. 이게 원소의 개수겠지. 원래 원소의 개수 자체가 A 원소, B 원소 더한 다음에 그 집합 빼주는 거니까요. 이해됐어? 쉽죠? 아무래도 집합명제 단원이 쉬워. 자, 먼저 지금 고치자, 이제. 고칩시다.